문제가 생겨서 파워포인트가 아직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시간이 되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76장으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76장입니다. 주 예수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예수의 다운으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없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변함없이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고 순종하는 마음 가지고 주의 말씀 앞에 섰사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가 봉독하는 모든 말씀 가운데 주의 거룩한 빛을 비춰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그 음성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게 하시고 그 새긴 음성 하루 종일 묵상하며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 따라 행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심을 늘 기억하고 주와 동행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에바다 찬양대 은혜 찬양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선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의 거룩한 빛을 비춰주셔서 각자에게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이제 284회차를 맞이하게 되고요. 오늘 마태복음 23장과 24장 그리고 시편은 125편을 읽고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23장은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꾸짖게 되는 말씀이죠. 23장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24장 넘어가면 오늘 24장 1절부터 14절까지 읽었는데 이 24장의 말씀은 25장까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의 다섯 번째 강화 중 첫 시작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마태복음의 다섯 개의 강화, 가르침이 있다 말씀했는데 그 중에 마지막 가르침인 것이죠. 3절에 보면 이 말씀을 감람산 위에서 앉으셔서 말씀하셨다 해서 다섯 번째 이 강화를 감람산 강화라고 말을 합니다. 이 감람산 강화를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시몬, 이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찾아가셨다가 거기서 향유 옥합을 깨뜨려 머리에 붓는 그런 일을 경험하시게 되시죠. 그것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게 하는 것을 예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찬 나눈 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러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감람산 강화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전에 마지막 유언처럼 가르쳐 주셨던 가르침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감람산 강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감람산 강화의 이 마지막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 보면 종말과 재림에 대한 예언이죠.
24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전에 나와서 걸어가실 때에 제자들이 화려한 성전 건물을 바라보면서 그걸 가리키고 보여주려고 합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이제 분봉왕이었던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짓고 있었습니다. 분봉왕으로 유대를 다스리고 있었지만 이 헤롯 대왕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이두메 사람, 그러니까 에돔 사람이었던 거죠. 이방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지지를 얻기 힘들었죠. 그래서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그토록 좋아했던, 중요하게 여겼던 이 성전을 화려하고 크게 건축해 주기로 했습니다. BC 20년부터 시작된 이 공사는 AD 63년에 마치게 되는데, 공사 기간으로 보면 총 83년에 걸치는 대공사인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가 AD 33년경이라고 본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바라보고 계실 그때에도 여전히 성전이 건축되고 있었습니다. 공사가 한창이었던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화려하고 크게 지어지는 성전이 굉장히 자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보여주고자 자랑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렇게 크고 화려한 성전, 위용을 자랑하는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두 가지 측면에서 성취되었는데, 첫 번째는 AD 70년에 로마 장군 티투스가 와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철저하게 무너뜨립니다. 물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뜨리는 것은 아니고, 지금으로서는 서쪽 성벽이 남아있죠. 통곡의 벽이라고 해서 그 벽만 남아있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뜨려진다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죠. 그만큼 철저하게 무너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소문으로는 이 성벽 아래에 금이 숨겨져 있다고 해서 로마 군인들이 다 파헤쳤다라고 말하지만 그거는 소문이고요. 그만큼 철저하게 파괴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성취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더 이상 성전이 필요치 않게 되었다는 것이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위한 그 성전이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모든 죄를 단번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성전 제사는 필요가 없죠.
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드리라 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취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화려하게 위용을 자랑했던 성전이 하루 순간에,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게 되는 것이죠. 건물이 얼마나 화려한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건물이 어떤 가치가 있는가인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건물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뿐인 것입니다. 죄를 사하기 위하여 필요했던 그 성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죄가 사해졌기에 더 이상 성전은 필요치 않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자랑은 성전의 화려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화려한 삶을 사는지, 어떤 집에 사는지, 어떤 차를 타는지, 연봉이 얼마인지 화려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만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 따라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이 자랑하는 것도 같이 자랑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살게 되시는 성도님들 되셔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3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감람산 강화가 시작되는데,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조용히 묻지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성전이 무너지는 일이 어느 때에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더불어 예수님의 임하심과 <coughs> 세상 끝날의 징조가 무엇이겠느냐고 묻지요. 이 주님의 임하심은 파루시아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했을 것입니다. 이단이 성도들을 유혹하고 목숨을 걸고 핍박당하여 순교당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신앙을 지켜왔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이 세상의 끝이 언제인지가 정말 중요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대한 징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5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죠.
5절부터 12절까지 조금 길긴 하지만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았는데 읽어보니 어떻습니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지금인데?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많은 선지자가, 그리고 많은 거짓 선지자와 많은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단 사이비가 나타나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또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지진이 있고 자연재해가 계속 일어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 앞에서 미움을 받고 세상 사람들 서로 미워하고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지는 세상이 바로 지금이 아닐까? 지금 주님 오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충분히 들지요. 이 마지막 때는 지금뿐만 아니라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마 약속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그 이후의 모든 시간이 마지막 때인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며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있죠. 근데 예수님은 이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어떻게 기다리며 살아가야 되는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입니다. 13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직 때가 아니지만 때가 오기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말씀하시죠. 이 끝까지 견디다에서 견디다라는 단어는 휘포메노인데요. 휘포는 뭐뭐 아래고 메노는 머무르다, 거주하다, 떠나지 않다, 붙어있다 라는 단어입니다. 이 메노가 가장 많이 쓰여 있는 단어가 복음서가 요한복음인데, 내가 내 안에 거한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말했을 때 거하다가 바로 메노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견딘다는 말은 끝까지 마지막까지 주님 곁에 머문다는 것입니다. 주님 아래에 함께 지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견딘다는 것이 혼자서 무슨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그러고 고문해서 저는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견딘다는 것이죠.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 되심을 믿고 의지하며 홀로 그 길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 믿음의 길에 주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길을 홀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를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험한 세상, 세상이 우리를 미혹하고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 하더라도 늘 곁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믿음의 길 걸어갈 때에 세상이 바라는 그런 화려함을 자랑하기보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자랑하는 신앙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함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 희생하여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던 주님, 주님과 동행함을 기억하며 주 앞에 나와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화려함을, 세상의 사람들처럼 화려함을 자랑하기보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가진 모든 것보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가 가장 소중하다라고 고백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지막 때에 이 모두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구원 얻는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신앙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택한 모든 가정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우리의 가족들 주의 돌보심 속에서 우리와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복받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언하는 은혜의 가정, 은혜의 가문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한 환우들 주님 친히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 속히 비춰주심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고난의 자리 가운데 주님을 부르실 때 주께서 친히 만나주시고 주님 의지하여 고난을 견디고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의 길 올곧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아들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증 교우들 주께서 곁에 계셔서 세밀히 은밀히 살펴주시고 믿음으로 더욱 굳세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온전히 의탁합니다. 주와 동행하며 한날 살게 하시고 저녁 무렵 다시금 우리 성도들 교회로 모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의탁드리올 때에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